차트 공부나 해볼까 형들. 시메트리컬 트라이앵글이라는 차트를 알고 있나? 지금 그러한 차트라고 하는데 이것은 지금 횡보 기간을 나타내는 차트인 것 같다. 상승이나 하락이나 해석에 따라 다를 수 있는 차트인데 일단 뉴스 한번 읽어보고 형들. 흑반이가 다음에 한번 공부해볼게.
형들, 리플이 다시 일 달러 정도 갈까요? 네?
리플 추세적 상승하나 이번 주 엑스알피가 일 달러 돌파를 주목해봐야 됩니다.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법적 공방이 여전히 진행 중인 리플은 지난 며칠간 상승 흐름을 보이며 영 점 칠 달러 선 안착에 애쓰고 있습니다. 현재 코인마켓캡에서의 글로벌 리플의 시세는 이십사 시간 전 대비 일 점 팔이 퍼센트 상승한 영 점 육구공삼 달러를 기록 중입니다. 현재 시가총액은 약 삼백이십이억 달러 수준이고요. 이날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에이엠비 크립토는 지난 한 주는 XRP 일부 조정에도 불구하고 매수 세력이 주도권을 쥐면서 상당한 강세를 보였다. 실제 엑스알피는 최저 영 점 오공 달러에서 최고 영 점 칠일 달러로 사십이 퍼센트 상승률을 나타냈다. 다만 기술적으로 시메트리컬 트라이앵글 패턴을 보이고 있어 상승세가 지속될 수 있을지는 불확실한 상황이라고 전했습니다.
Symmetrical triangle? 지금은 횡보기간 차트인가요?